안녕 언니, 모닝이야. 다들 이번 주 심층이 마비던전 2-3으로 나온 거 봤어? 맞아, 바로 그 악명 높은 서큐버스가 기다리는 곳이야. 뉴비 시절에 서큐버스의 매혹적인 눈빛에 홀려서 바닥에 드러누웠던 기억이 생생해. 쉽고 확실한 꿀팁 알려줄게. 핵심은 바로 빙빙 돌기야. 전투하다 보면 서큐버스가 갑자기 중앙으로 슝 이동해서 피자 조각 같은 부채꼴 장판을 돌리기 시작할 거야. 이때 겁먹고 멀어지지 마. 오히려 딱 붙어서 장판 돌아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빙빙 돌아주는 게 포인트야. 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하지. 그렇게 살랑살랑 스텝을 밟다 보면 바닥에 거대한 원형 장판이 생길 거야. 그럼 그때 바로 다 바깥으로 냅다 튀어. 그럼 매혹 상태에 걸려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스르륵 서큐버스한테 끌려가게 돼. 그리고 잠시 후 뻥 하는 거대 폭발과 함께 즉사 수준의 피해를 입고 단체로 바닥 청소를 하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과감하게 파고들어서 같이 돌아주는 게 훨씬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. 안녕.